수능을 마치고 돌아온 수험생들에게 가수 박진영 씨가 남긴 글입니다. 20살 때 세상은 승자와 패자 둘로 갈라진다. 붙은 자와 떨어진 자. 이 두 세상은 모든 면에서 너무나도 확연히 차이가 났다. 한쪽은 부모님의 축복과 새 옷, 대학이라는 낭만과 희망이 주어지고, 다른 한쪽은 비로소 깨달은 세상의 무서움에 떨면서 길거리로 무작정 방출되어야 했다. 부모님의 보호도 학생이라는 울타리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. 철없던 청소년기에 몇 년이 가져다주는 결과치고는 잔인할 정도로 엄청난 차이였다. 나는 세상이 둘로 갈라졌으면 나는 승자팀이기에 이제 아무 걱정 없이 살면 되는 줄 알았다. 하지만 그로부터 7년 후 나는 놀라운 사실들을 또 목격하게 되었다. 영원할 것만 같았던 두 개의 세상이 엎치락 뒤치락 뒤바뀌며 그 두 세상이 다시 네 개의 세상으로, 여덟 개의 세상으로 또 나뉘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었다. 대학에 떨어져 방황하던 친구가 그 방황을 내용으로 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는가 하면, 명문대를 나와 대기업에 취직했던 친구가 구조조정으로 실업자가 되기도 하고, 춤을 추다 대학에 떨어진 친구가 최고의 안무가가 되기도 하며, 대학을 못 가서 식당을 차렸던 친구는 그 식당이 번창해서 거부가 되기도 했다. 20살에 보았던 영원할 것만 같던 그 두 세상은 어느 순간엔가 아무런 의미도 영향력도 없는 듯 했다. 20살, 그것은 시작일 뿐이었다. 20살에 보았던 그 두 가지 세상이 전부일 거라 믿었던 사람 또한 10년도 안 돼 아래 세상으로 추락하고 마는 것이다. 반면 그 두 가지 세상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과 꿈을 가지고 끝없이 노력했던 사람은 그 두 개의 세상의 경계선을 훌쩍 넘을 수 있었다. 승자는 자만하지 말 것이며 패자는 절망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. 20살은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. 일찍 출발한다고 반드시 이기는 것이 아니며 늦게 출발한다고 반드시 지는 것도 아니라는 걸 반드시 명심하길 바란다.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.